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제가 크로우를 얼마 전에 뽑았는데 이 크로우가 스킨이 있죠. 요 황금색 까마귀가 있는데, 어우야 근데 삼백 보석이나 돼. 이거 너무 비싼데? 비싸긴 하지만 요거 약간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해요. 궁극기 이펙트까지 바뀌기 때문에 자, 요거 제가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황금색 까마귀 됐죠 이제? 자, 오늘 이렇게 황금 까마귀 얻은 기념으로 쇼다운에서 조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제가 크로우 레벨업을 안 했어요. 어차피 트로피가 낮기 때문에 그냥 일 레벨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근데 데미지 너무 약하다. 이게 지금 체력도 이천사백이라서 확실히 레벨이 높은 게 장땡이긴 하네요. 이거 너무 낮아서 지금 뭐 상자 부시는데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자, 공격 공격. 오케이, 저 불타오르죠 상대방. 아주 정신 못 차리죠 그냥. 아주 그냥 따라가면서. 야, 잠시만, 내가 정신 못 차렸죠? 한방 컷인데? 야, 이거 내 더 강해져서 돌아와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이거 지금 레벨업 하러 가겠습니다. 이거 빡쳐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레벨 일은 역시 아닌 것 같아. 자, full up. Full up은 아니고 레벨 칠까지 순식간에 올렸죠. 자, 다시 갑니다. 자, 강해져서 돌아왔습니다. 아까보다 체력이 엄청 많이 늘었네. 육백이나 더 늘었네요. 칠백이십 정도 더 늘었는데 공격력도 확실히 세졌습니다. 아까 막 팔백인가 그 정도 데미지밖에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오케이, 야, 이거 순식간에, 순식간은 아니네. 근데 상자 부시는 속도는 너무 느리긴 하네요. 확실히 느리긴 합니다. 자, 어차피 근데 뭐 크로우가 이렇게 막 폭딜 넣는 챔프가 아니라서 자, 이렇게 멀리서 톡톡톡톡 건드려주면은 상대방 불타오르면서 정신 못 차리죠. 좋았죠. 프랭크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프랭크 궁극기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브록. 아우, 야, 잠시만. 때리고 튀고. 아우, 잠시만, 큰일 나는데 이거. 자, 상대방 불타오르기 때문에 체력은 제가 더 빨리 찹니다. 일로와봐. 피해주고 일로와. 때리고 때리고. 오케이. 이게 아마 일 레벨이었으면 졌을 것 같아요. 그쵸? 확실히 레벨업을 해야 돼. 이거 좀 레벨빨이 필요합니다. 돌지마 돌지마 돌지마. 일로와. 오케이, 고맙다. 길 뚫어줘서 고맙다. 고속도로. 자, 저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궁극기 쓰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확실히 궁극기 간지납니다. 이거 지금 황금 색깔 까마귀가 그래봤자 까마귀이긴 한데, 자, 어쨌든 어야 잠시만 잠시만. 야, 야, 이거는 거기서 그렇게 대기를 하고 있냐. 아, 반칙 아니냐. 자, 다시 정신 똑바로 차리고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이 크로우를 많이 안 써봐가지고 아직 많이 익숙하진 않습니다. 자, 상자 먹어주고. 아우, 되게 느리네 먹는 속도 진짜. 레온 조심해야 돼요. 레온은 진짜 사기이기 때문에. 오우, 야, 그래도 불타오르면 이게 위치가 다 보이네. 부시에서 독 묻히면은 위치가 다 보여요. 음, 거의 위치 추적기 수준인데 이거 지피에스죠? 야, 어, 다 보여. 어, 왔다 갔다 하지마. 다 보여, 다 보여.
<laughs> 이거 부시가 의미가 없죠? 음, 위에 있겠지? 야, 위에, 위에. 오케이, 오케이. 위로 빠지네. 자, 요거 먹어주고. 자, 먹고, 먹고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먹고 도망가고. 위치 추적기 달아주고. 브로가 거기 아니다. 잘 가라, 이 자식아. 어, 거기 아니야. 어우, 야, 이거 위험했어, 위험했어. 데미지가 생각보다 야, 약해가지고 그 궁극기까지 썼거든요, 방금은. 자, 지피에스 붙여주고. 오케이, 다 보이거든. 잘 가라. 톡톡톡톡 쳐주면서 이게 또 크로우가 이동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응, 피해주고 잘 가고. 이동속도가 빨라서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요번에는 조금 다른 쇼다운 맵에서 해볼게요. 요거 미로 맵인데 여기 이제 그 치유 버섯이 이제 생성되는 그런 모드예요. 자, 일단은 요거 먹방 좀 해주고 파워큐브 먹방을 한 다음에 센터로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미로에서는 지금 막 다이너마이크나 발리 이런 투척 그 챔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자, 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얘 불은 별로 안 무섭죠? 불이 불타오르고 있네요 지금. 자자, 불 정신 못 차리죠? 일로 와봐 이 자식아. 일로 와봐. 오케이. 불 깔끔하게 잡고 이것까지 먹고 딱 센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자자, 들어갑니다. 센터 들어가죠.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부시 체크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다 보여. 음, 지피에스 달아주고. 자자자, 한 대씩 톡톡톡톡. 짜증나지? 오케이, 오케이. 잘 가고. 야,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잘 가고. 뺑글뺑글 돌아줍니다. 그쵸? 어차피 독 데미지로 죽기 때문에. 아, 쟤는 그냥 날라서 접을게요. 오케이. 깔끔했죠? 자, 다섯 명 남았고, 저 발리 조심해야 돼. 발리는, 어우, 잠시만. 다이너마이크도 있죠, 저기에? 자자자, 다이너마이크 일단 잡아줍니다. 일로 와봐, 이 자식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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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게 붙으면은 다이너마이크 정신 못 차려요. 어, 엘프리모 hi. 엘프리모 저기, 저기서 뭐하냐? 자, 세 명 남았죠? 자, 이렇게 붙으면 부시 보이거든요? 야, 지금 보였죠? 야, 너 뭐, 뭐, 뭐해, 뭐해. 어, 안녕. 아, 얘 귀엽다. 근데 독가스 오는데 얘 여기서 뭐하냐? 야, 너 거기서 버틸 수 있겠냐? 자, 야, 너 내가 이 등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야, 제가 저거 발리 먼저 잡고 요 엘프리모 이 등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빠르게 잡고, 그쵸? 야, 이 등 축하한다. 그래도 독가스에서 나오진 못하지만, 자, 이 등을 내가 만들어줬어요. 안녕, 잘가. 잘가. 야, 이거 잘 버티네. 야, 이게 지금 독버섯, 이게 독버섯이 아니고 치유버섯 때문에 잘 버티고 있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잘 버티는 게 아니고 체력이 오히려 차고 있는데, 이거? 이거 지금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뭐지, 이게?
이게 원래 brawler 위에 요 치유 버섯이 생기는데 원래. 야, 이거 좀 오반데? 이게 뭐냐 이거? <laughs> 야, 잠시만. 야, 이거 근데 체력은 제가 체력은 제가 더 많아요. 제가 더 많기 때문에 이게 천씩 다 했기 때문에 내가 이길 것 같긴 한데. 야, 잠시만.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뭐 어쩌라고 이거 지금. 맵에 지금 독가스 가득하죠? 야, 이거 이거 끝나긴 하냐 이거? 이거 무적 아니야? 야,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지금 이거 벗어나면은 벗어나는 쪽이 먼저 지지 않나? 이게 지금 양쪽 두 명이 이거 힐을 묻어가지고 안 죽는 거거든요. 한 명만 힐 묻으면 죽을걸요 아마. 아, 무섭다. 못 나가겠다 이거. 잠시만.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오바야, 오바잖아 이거. 이거 뭐 먼저 나가면 지는 거야. 지금 보니까 제가 먼저 나갔더니 체력이 더 빨리 차요. 잠시만. 못 나가겠다 야. 야, 얘 이 등 만들어 주려다가 이게 뭐냐? 지금 벽 하나 사이에 두고, 야, 궁극기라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죽지마 죽지마. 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야, 이거 그냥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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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야, 이거 괜히 움직였다 이거. 이거 움직이면 안 됐는데. 야, 이거 어이없네. 이걸 이 등해? 와, 진짜. 와, 아까 진짜 그 맵은 아, 못하겠어요. 못해먹겠다 진짜. 그거 말도 안 돼. 그걸 이 등해? 자, 자, 까마귀 돌아주면서. 자, 일로와. 불타오르지 그냥. 뜨겁지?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오케이, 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죽나 쟤? 아우, 야, 한 틱 모자라네. 한 틱. 한 틱 모자라는데 쌈싸막해서 죽죠. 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스파이크 일로와봐. 스파이크 근데 조심해야 돼요. 스파이크 워낙 세가지고. 잘 가고. 오우, 야, 나 질 뻔했다 야. 오우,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궁 쓰지마 궁 쓰지마. 오우, 야, 고맙다 야. 야, 궁 썼으면 내가 죽었을 것 같은데. 개이득이죠? 야, 어디다 쏘니? 자, 리코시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한번 부시 한번 체크, 체크해주고. 일로와봐 일로와봐. 어우, 야, 야, 아픈데? 생각보다 아픈데? 자, 상대방도 독 데미지 이거 불타오르면은 정신 못 차리거든요? 일로와봐 일로와봐. 조심해야 돼요. 궁 있으니까 리코셰. 오케이 오케이. 잘 가고. 자, 이거 먹고. 너도 잘 가고. 자, 이거 좀 체력 좀 채울게요. 이거 지금 이거 무리하면 안 돼요. 이 크로우가 체력이 이 굉장히 적은 그런 brawler기 때문에. 자, 잘 가고. 자, 조심해야 돼. 달려오는 거 조심. 오케이, 점프로 마무리.
자, 조심조심. 자, 이렇게 부시 체크해주고, 이거 지피에스 일단 달아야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독 데미지 딱 묻혀주면서 지피에스 달아주고 상대방 이동 경로 체크해주면서 지금 네 명이나 남았어요. 지금 많이 안 보이는데 지금 두 명이, 두 명이 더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 거야? 어우, 저기 그냥 뽀글뽀글뽀글 지금 막 치유되고 있죠. 어, 팸 다 보이고. 잠시만, 저 치유 보니까 뭔가 안 좋은 기억 떠오르는데 아까. <laughs> 자, 일단 저 팸 저 굉장히 짜증나는데. 야, 저 애들아, 저거 견제할 생각 없냐? 왜 나만 때리고 있냐? 애들 다 존버하고 있나? 자, 저 궁극기 있으니까. 자, 지피에스, 오케이, 지피에스 한 명 달고 위치 추적기 한 명 달아주고. 저렇게 위치 추적기 달아주면 다른 애들도 다 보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저 궁극기 있으니까 잘 가라, 빠이빠이. 요렇게. 아, 이거 좋네. 크로우 좋네. 자, 근데 이 맵 자체는 원래 크로우한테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좀 힘든데 지금 트로피가 낮아가지고 애들이 못해요. <laughs> 애들이 못하기 때문에 지금 비벼지는 겁니다. 원래 크로우로 이 맵에서 예, 되게 안 좋거든요. 자, 뒤로 돌면서, 야, 너 거기서 혼자 맛있게 먹네. 보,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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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이 맵에서 진짜 보가 좋은데 스타파워가 있어야지 좋아요. 제가 그 다보이지롱이라고 <laughs> 보로 부시에서 이제 시야 다 보이면서 그 플레이했던 영상 하나 만들었었는데, 저게 이제 스타파워가 없으면은 별로예요. 저 의미가 없습니다. 메리트가 하나도 없어요. 잘 가고. 불타오르지? 응, 잘 가. 이거 되게 좀 잔인한 것 같아. 이거 화형 수준인데 불타오르기 때문에 어우, 야, 굉장히 뜨겁겠죠? 일로와봐, 일로와봐. 도망가지 말고, 자식아. 내가 찾아간다, 이 자식아. 저기 궁극기도 이게, 이게 도주기로도 또 활용할 수가 있고 지금 공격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부시 체크 잘해주고. 아, 엘프리모네. 야, 너 일곱 개나 먹었어? 괜찮아요. 이거 엘프리모 저 공격도 못합니다. 지금 공격도 못해요. 저 접근도 못하고 이렇게 두드려 맞다가 지금 지피에스 달렸기 때문에 거의 뭐 이거 질 수가 없죠? 어우, 야, 잠시만. 음, 한 대씩 툭툭 때려주면서 궁으로 마무리. 자, 엘프리모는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황금 까마귀 스킨까지 사가지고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뭐 어쨌든 이 황금 까마귀 뭔가 이펙트도 굉장히 화려하고 좀 간지가 나가지고 좋긴 하지만 약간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도 저는 뭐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